책이 나오면 저희 시각장애인 동료들이 자기네들은 볼 수 없는 책인데도 십시일반 모두 사줘요. 네, 지난 책은 정말 가열차게 많이 사줬고요. 이번 책은 조금 덜 사줘갖고 제가 좀 섭섭한데요. <laughs> 볼 수 없는 책을 사서 어, 저에게 나 몇 권 샀어, 몇 권 샀어, 네가 잘 됐으면 좋겠어 라고 해줄 때 그 다정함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. 그건 가족이나 마찬가지잖아요.
음.
어, 그런 느낌을 받고 저를 너무 자랑스러워해요. 그래서 타인들에게 저랑 아무 상관없어요. 그냥 시각장애인 동료일 뿐이에요. 그런데 자랑을 해요.
네.
그 마음이 너무 고마운 거예요. 그 다정함이. 사실 시각장애인들은요, 어, 혈연관계보다 동료들끼리 더 친하거든요. 네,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바로 뭔가 생각해보면 공감대 같아요.
음.
우리는 장애를 공감하거든요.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 알거든요. 동료들에게 받는 다정함이 요즘은 감동입니다.
음. 네.